고르면 되잖아.
예.
그치?
네,
그렇잖아. 그럼 짝이 맞는 걸 가지고 오는 거니까 온전한 한 쌍을 갖고 오는 거지.
네.
네,
네.
맞잖아. 몇 쌍이니?
네, 다섯.
다섯 쌍이니까 다섯 개 중에 하나 갖고 온다고.
아, 예.
그럼 쌍이 맞는 거 끝났지?
네,
좀 전에 그 얘기를 하지 말걸.
뭐요?
본인의 머리가 나쁘다고 생각이 되니까 더 안 되지? 어? 아이씨. 이해했어요, 혹시? 그럼 이제 나머지 두 짝만 뽑아오면 되는데 그 두 짝은 짝이 맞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니까 이 네 개 중에서 서로 다른 거 몇 개? 두 개 갖고 오면 되지.
네.
그래서 사 씨 이야.
아,
다른 것들 중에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가지고 온다고.
네.
그래서 내가 얘랑 얘를 픽을 했어.
예.
그럼 B를 고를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야?
세 가지, 여섯 가지.
네, 네 가지.
예? B를 고를 수 있는
B를 고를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야 그랬더니
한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뭐 네.
네?
어? 네 가지가. 두 가지.
네 가지 아니에요?
두 가지.
아, 두 가지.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두 가지야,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아, 예, 예.
어.
쏘리, 쏘리.
잉?
서로 다른 다섯 켤레의 구두가 있어요. 예, 열 짝이 놓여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네 짝을 갖고 온단 말이에요. 네 짝을 임의로 갖고 왔더니 어머, 두 짝은 쌍이 맞았네. 근데 나머지 두 짝은 쌍이 안 맞네.
예, 예.
이제 쌍이 맞는 걸 하나 가지고 온다. 온전하게. 이게 다섯 켤레 중에 온전하게 하나를 가지고 온다. 그래서 얘를 골랐단 말이에요. 얘는 빠졌죠, 그러면.
예.
그럼 이제 나머지 네 켤레 중에서 두 켤레, 이제 두 짝을 갖고 와야 되는데 그게 서로 다른 거여야 된다니까? 그럼 서로 다른 걸 갖고 와야 되니까 네 개 중에 두 개를 갖고 와야지.
네,
같은 새끼 갖고 오면 안 된다고! 다른 거 갖고 와야 돼, 다른 거.
네 개 중에
그래서 B랑 C를 픽을 했다니까.
네,
아,
오, 예.
알았어요?
예, 예, 예.
그게 사 씨 이야.
네.
네.
그러면 B를 골랐다 말이지. B를 골랐는데 거기서 B를 고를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냐고.
두 가지.
두 가지지. 왜? 왼쪽 아니면 오른쪽. 맞지?
예.
그리고 C에서도 몇 가지?
두 가지.
왼쪽 아니면 오른쪽 두 가지.
아!
그래서 총 저거 곱하기 해서 네 가지.
알겠어요?
네,
저 끝이에요?
끝이야.
왜요?
왜? 뭐, 뭐 골랐잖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골랐잖아.
에이디는 어떻게 해요?
예?
A랑 D는 어떻게 해요?
안 골랐어요, A랑 D는.
<laughs> 끝이에요?
예.
<laughs> 왜요? A, 에이디는 그냥 버려요?
<laughs>
아니, 아니.
아! 신발이 다섯 켤레가 있는데
<laughs> 네.
네 개를 갖고 온다고.
아, 네 개.
네 개. One, two. One, two, three, four. 네 개. 오케이? 갖고 와는데 두 개는 한 pair, one pair, 한 쌍이야, 쌍.
네. 쌍.
쌍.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오는 게 다르다고 칩시다.
네. 네.
세 번째, 네 번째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이제 네 개 중에 두 개는 한 쌍이 맞고 나머지 두 개는 쌍이 틀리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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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온전하게 하나를 갖고 와야 되잖아. 그럼 그 온전하게 가지고 오는 게
음.
어.
A가 될 수도 있고 B가 될 수도 있고 C가 될 수도 있고 D가 될 수도 있고 E가 될 수도 있죠.
예.
아.
그래서 오 씨 일이에요.
네.
네.
근데 그걸 내가 임의로 이라고 친 거야.
예.
오케이?
네.
아.
그럼 이제 다른 거 두 개를 갖고 와야 되잖아.
네.
서로 쌍이 안 맞아야 되니까.
네.
그럼 다른 거 두 개라는 거는 다른 종류 중에서 두 종류가 와야 되죠.
네.
그래서 사 씨 이라고.
음.
남은 네 종류 중에서 다른 새끼 두 개가 와야 된다고.
응, 응, 응.
쌍이 맞으면 안 되니까.
잉. 예.
그래서 사 씨 이. 이래 똑바로 앉아라.
예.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래서 그걸 내가 임의로 B랑 C라고 얘기를 한 거라고. 네 개 중에 두 개를 B랑 C라고 한 거야. 그래서 B랑 C가 왔는데 그 B는 왼쪽 아니면 오른쪽 몇 가지 중에 하나? 두 가지 중에 하나. C도 왼쪽 아니면 오른쪽 몇 개 중에 하나? 그렇지.
근데 A랑 C는 어떻게 해요, 그럼? <laughs> 아니, 네 개 뽑는다면서요.
이제 이게 성견이 말고 또 이해 안 됐으노. 됐나요?
아니.
됐나요? 아, 빨리 됐나요? 안 됐나요? 수진씨. 안 됐어요?
아니, 그럼 A랑 C는 갖다 버리냐고.
되긴 됐는데.
아니, 네 개 뽑는데 지금 세 개밖에 없잖아요, 그럼.
너 끝나고 남아.
<laughs> 안 돼요, 안, 안, 안.
오케이? 남아.
아니.
남으라고.
왜요?
알겠죠? 넘어갑니다.
아니.
다음.
아니, 씨.
아이씨?
아니.
아이씨? 이것도 별표야. 필수 예제를 아주 좋은 문제들만 골라놨기 때문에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와.
아이씨.
일부터 이십까지의 정수 중 서로 다른 세 정수를 뽑을 때 세 수의 합이 삼의 배수. 무조건 이런 문제가 나와요. 서로 다른 세 정수를 뽑을 때 세 수의 합이 삼의 배수. 그럼 일부터 이십까지의 수를 분류를 시켜놔야 돼. 분류. 분류. 근데 어떻게 분류를 시키냐면 이렇게 분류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렇게 분류를 시켜놔. 이렇게 세 묶음, 또 다른 말로 세 집합으로 분류를 시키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어떤 특징이 있는데요? 딱 보면 알지? 맨 밑에 건 뭐야? 삼의 배수지.
네.
두 번째 건 뭐야?
<clears throat>
그렇지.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가 남는 거지.
네.
그래서 보통 삼 케이 플러스 이라고 쓰는데 이렇게 쓰면 여기에 있는 K는 무슨 수가 되죠?
영.
아정이 돼요. 아정이.
아정.
제가 사랑하는 음아정이 된다고.
아,
음아정.
의미, 의미, 의미하는 정수.
여정.
여, 여아정.
네? 아니.
음아정. 영부터 들어가.
예.
영 들어가야 이 나오잖아. 근데 영이랑 영 들어가면 영이 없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안 쓰고 삼 케이 빼기 일로 써요.
마이너스. 예.
그래야 시작이 이야.
예.
그럼 얘는요? 삼 케이 빼기 이야.
네.
오케이? 그러니까 나머지가 일인 거, 나머지가 이인 거, 나머지가 없는 거. 그래서 요 세 집합의 이름을 각각 A, B, C라고 하게 되면
예.
자, 어떻게 고르면은 삼의 배수가 될까요?
저거 중에 하나 뽑고.
A 하나, B 하나, C 하나 뽑으면 돼.
네.
다 더하면 뭐야?
그러면 구 케이.
구 케이 빼기 삼 맞지? 삼의 배수 맞잖아.
네.
오알. A에서 세 개. 나머지가 일인 거 세 개 더하면 나머지 없죠?
아, 네.
나머지가 일인 거 세 개 더하면 나머지 없죠? 삼의 배수잖아요.
네.
오알. B, B, B. 나머지가 이인 거 세 개 더하면 나머지가 육이니까 R이 안, 나머지가 없지? 없지?
네.
없지?
네.
없지?
네.
오알 C C C. 삼의 배수 세 개. 만약에 얘네 둘이서만 해결한다라고 해봅시다. 여기 있는 두 새끼랑 이 더하면 사, 일, 이, 칠이 안 돼. 그럼 여기 있는 거 두 개랑 일, 이 하면 일, 이, 오, 팔이 안 돼. 안 된다고. 이, 오밖에 없어요. A에서 하나, B에서 하나, C에서 하나. 아니면 A에서 세 개, B에서 세 개, C에서 세 개. 예?
네.
이건 이해되나요? 그럼 A에서 하나, B에서 하나, C에서 하나는 몇 개죠? 일곱 개, 일곱 개, 여섯 개지. 칠, 칠, 육이지.
네.
더하기 A에서 세 개는 칠, 씨, 삼이고 B에서 세 개도 칠, 씨, 삼이고 B에서 C는 육, 씨, 삼이죠.
육, 씨, 삼.
인정?
예.
알았지?
네.
끝이에요?
네.
계산해 주세요.
네? 네가 해 계산. 다음.
음.
아,
해야 되는데.
자, 도형 적혀있다. 그 밑에 다 적혀있다.
아, 이거 싫어요.
아, 안 돼, 안 돼.
아니,
중학교 때 배운 직선은 말이다. 이게 직선이지. 맞아요?
음.
이거는요, 선분이야.
삼.
그러니까 직선이란 말은 무한직선이야. 그 말은 한 직선 위에 수십 개의 점이 찍혀 있어도 이 점들로 만들 수 있는 직선은 몇 개예요?
한 개.
하나야, 하나. 그러면 직선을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 점이 몇 개 있어야 돼요?
두 개.
예.
두 개만 있으면 돼요. 그럼 지금 이렇게 점이 찍혀 있는 것 중에서 직선의 개수를 구하라고 한다면 전체에서 두 개만 뽑으면 되니까 십이 씨 이인데,
네.
그지?
네.
예? 근데 점이 두 개 이상 모아졌을 때 직선이 하나가 되는 게 있어요. 그쵸? 점을 세 개 골랐을 때 그냥 직선이 하나인 거. 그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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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몇 개?
여덟.
여덟 개지.
네.
그러니까 세 개 중에 두 개를 뽑은 직선이 여덟 개가 중복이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그걸 빼고, 네?
네. 네.
예?
점 두 개만 있으면 직선이잖아.
예.
그럼 거기에 점이 하나 더 찍힌다 그래서 직선이 늘어나냐고.
아, 아, 아.
안 늘어난다니까? 그냥 하나라고, 하나. 그러니까 두 개만 골라가지고 십이 씨 일을 하는데 말이야. 얘네들은 한 직선 위에 점이 몇 개가 찍혀 있냐고요.
세,
네 개.
세 개가 찍혀 있다니까요.
아, 세 개.
세 개. 그러니까 이 세 개 가지고 만든 직선은 몇 개야?
네 개.
하나인데 계산하면 삼 씨는 삼이란 말이야.
네.
삼이 아니라니까? 하나라고. 그러니까 몽조리 다 뺐다고요. 몽조리 다 뺐어요. 예? 그리고 네 개인 것도 몇 개나 있어요?
세 개.
세 개. 그러니까 사 씨 세 개도 뺐어.
네.
근데 모조리 이렇게 빼버리면 제가 지금 이렇게 그었던 선들은 다 어떻게 돼? 다 사라져버리지.
없어져요. 네.
다 사라져버리잖아. 근데 있죠. 실제로는 몇 개가?
열한 개.
한 개씩은 남아있어야 되잖아. 한 개씩. 그러니까 여덟 개랑 세 개를 다시 더한 거야.
네.
여기에서는 몽땅 빼고, 몽땅 빼고 세 개인 거 여덟 개, 사 씨 몰라. 그거 세 개인 걸 다 뺀 다음에 실제로는 그게 그 개수만큼 남아있는 게 아니잖아. 하나씩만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시 그걸 더한다고 이렇게.
저거 근데 왜 팔이 네 개 아니 네 개, 네 개 아니에요?
대각선.
그러니까. 아, 대각선 그렇구나. 아,
자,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삼각형이야. 삼각형이면 점이 몇 개가 필요하지?
세 개.
세 개 필요하니까 십이 씨 삼이야.
네.
근데 아까 그었던 것처럼 점 세 개가 만약에 같은 직선 위에 있으면 이 새끼는 삼각형이 절대로 안 되죠.
네.
네.
그러니까 여덟 개를 몽땅 다 어떻게 해요?
네.
빼요.
빼버려요. 그래서 삼 씨 삼 곱하기 팔을 빼고요. 또 네 개가 한 직선 위에 있으면 얘도 역시 삼각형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안 돼요. 그러니까 사 씨 삼 곱하기 세 개를 뺀다고요. 근데 이번에는 덧셈을 해줄까요, 안 해줄까요?
안 해줘요.
네.
아까는 직선이니까 더했지만 얘는 삼각형이 아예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안 더한다고. 알겠어요?
네.
오케이?
네.
자, 다음. 자, 누가 누가 중학교 때 잘했나? 중일 때 배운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
아, 어, M 까먹었다.
아!
N 마이너스 삼.
N, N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 N.
이분의 n, n 빼기 삼이야.
아.
아,
아,
자기한테도 그을 수 없고 바로 옆에 두 새끼한테도 그을 수 없기 때문에 이분의 n, n 빼기 삼이야. 그러니까 이걸 공격을 해도 되고, 볼록다각형이 이렇게 이제 볼록볼록 생긴 게 볼록다각형이고, 이거 아니야. 별 아니라고. 알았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럼 이렇게 생긴 거에 대각선의 개수는 엔씨라는 거는 그 위에 있는 점 가지고 직선을 그은 거잖아.
네.
그지? 그럼 그 직선은 변도 있겠죠? 그래서 그 변의 개수를 빼준 거예요.
어.
N개의 점 중에 두 개만 가지고 만들면 직선이 주르륵 나오잖아. 그 직선 중에서 변의 개수를 빼면 대각선이겠지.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해도 되고 이거 가지고 해도 되고 자기 편한 대로 하시면 돼.
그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대각선이 교점이 만들어지려면 이렇게 생겨 있던 게 이렇게 돼야 교점이 생기지.
네.
그럼 점이 몇 개 필요하니? 하나, 둘, 셋, 넷. 네 개 필요하죠. 네 개의 점 가지고 교점 몇 개 만들어요?
한 개.
하나 만들어요. 그러니까 엔씨 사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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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다음에 평행사변형. 자, 이거 밑에 밑에 있는 거 봅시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모눈 종이가 있는데, 여기에서 평행사변형을 구하라고 한다면 어쨌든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지. 그럼 어떻게든 이런 모양으로 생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밑변이 될 수 있는 게 몇 개예요? 두 개예요.
두 개,
몇 개 중에 두 개예요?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중에 두 개.
두 개, 오십칠,
또 옆변이 될 수 있는 게 몇 개? 두 개.
다섯 개. 아유.
한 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에서 두 개. 그지? 동시에 곱하니까 곱하기야.
이해하셨어요?
네.
예?
네.
자, 그럼 계산하면 육십 곱하기 육십, 오, 육, 오, 삼, 십오, 백오십. 그래서 직사각형 몇 개?
네.
백오십인데 그럼 정사각형의 개수는 어떻게 세냐? 정사각형은 어떻게 세냐? 방법이 없다.
하나 하나
그럼 어떻게 하냐? 다 센다.
응?
오케이? 제일 작은 새끼 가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로로 하나, 둘, 셋, 넷이니까 몇이야?
이십.
스무 개. 두 칸, 두 칸. 하나, 둘, 셋, 넷이지.
네.
하나, 둘, 셋이지. 열두 개. 오케이? 세 칸, 세 칸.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섯 개지.
네.
네 칸짜리는요? 두 개죠?
네. 네.
하나, 둘.
아,
오케이? 네.
음.
네.
네.
오케이.
자, 잘 봐요. 잘 봐요. 별표 안 칠 테니까.
네.
볼록 십각형이래. 대각선의 개수. 중학교로 하면 이분의 십 곱하기 칠이지.
네.
이분의 n 빼기 삼 또는 십 씨 빼기 십. 열 개 중에 두 개의 점 가지고 만든 직선 중에서 변 열 개 빼면 돼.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오케이?
네.
그러면 대각선의 교점의 개수의 최대값 크로스! 점이 몇 개 필요하다고?
네.
네.
네 개. 십 씨 사. 예?
네.
자, 이게 중요하다. 이게. 어쩔 수 없이 그림을 좀 그려줄 건데, 예. 예? 안 들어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야. 오케이?
네.
아, 그냥 보세요, 좀. 이렇게야. 네? 세 개의 꼭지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 중에서 삼각형의 변이 볼록 십각형의 어느 한 변과도 일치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구하냐? 십 씨 삼에서 한 변 공유 or 두 변 공유를 빼면 돼. 그럼 한 변 공유는 이런 거야. 이거랑 만 공유한 거. 그럼 이 변 공유한 삼각형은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지.
아, 네.
맞잖아. 이게 한 변 공유한 거야. 그러니까 한 변당 삼각형이 몇 개 나와?
다섯 개.
아, 방금 여섯 개라고 했잖아요. 여섯 개인데 변이 몇, 열 개죠?
네.
육십 개.
진씨, understood?
응?
그래서 십 곱하기 육이고요. 그 다음에 두 변 공유 잘 봐.
두 번 경우는 이거밖에 없어. 이렇게 생겨야 두 변 경유잖아. 그럼 여기부터 시작이다.
네.
네? 그럼 여기부터 시작해서 이게 하나면 마지막 이게 몇 번째야?
열 번째.
열 번째니까 몇 개야?
열 개.
열 개밖에 없어. 열 개. 알아듣나요?
음,
네.
네?
네. 아, 네.
자, 다시 말씀을 드리는데, 아, 나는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 여기 찍었잖아. 네? 오늘 새벽 두 시면 올라가거든요. 올라간다고요. 그러면 찾아서 봐, 다시. 제발 좀. 네? 시험 때가 다가오니까 조회수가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예전만큼은 안 올라가. 많이 봐봤자 한 열 개? 안 보는 건 아예 안 보고 영상 보라고. 예? 알겠어요?
네.
그래도 안 되면 물어보고. 물어보는 거 아무렇게나 해도 돼. 카톡으로 물어봐도 되고 하라고. 그럼 제가 최대한 친절하게 해드릴 테니까. 모르는 걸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예?
앙.
경우의 수가 쉽게 나오면 엄청 쉽게 나와. 엄청 쉽게 나오면 애들 다 푼다니까요. 근데 자기만 못 풀면 어떻게 돼? 혼자 바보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예?
네.
알겠냐고.
네.
다음 오른쪽에. 자, 이거는 다음에 설명하겠습니다.
네.
삼각형의 개수는 다음에 설명하고 분할 분배부터 할게요. 분할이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나누는 거야. 뭐라고?
나는
나누기. 뭐라고?
음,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그러니까 서로 다른 열 개를 나누는데 다섯 개, 세 개, 두 개로 나눌 수도 있고, 다섯 개, 어, 네 개, 네 개, 두 개로 나눌 수도 있고, 어, 세 개, 세 개, 세 개, 하나로 나눌 수도 있죠. 서로 다른 열 개라 그랬어요. 그러면 다섯 개, 세 개, 두 개라는 얘기는 열 개 중에 다섯 개를 미리 뽑아. 응? 그럼 다섯 개 남았지? 그럼 다섯 개 중에 세 개를 뽑아. 그럼 나머지 두 개 끝난 거 아니야? 꼭 이씨 해야 돼?
네.
안 해도 되지? 이씨가 일이니까 곱하기 안 해도 된다고. 써드릴까요? 안 써도 돼요. 일이니까. 잉? 그러면 열 개를 네 개, 네 개, 두 개라면 열 개 중에 네 개, 여섯 개 중에 네 개, 역시 두 개 중에 두 개인데. 응? A, B, C, D, E, F, G, H 이렇게 나누는 거랑 E, F, G, H, A, B, C, D 나누는 건 똑같아, 안 똑같아?
두
똑같잖아. 그래서 똑같은 숫자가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지. 그래서 여기에 몇으로 나눠? 이로 나누는 거야. 그럼 얘는요? 열 개 중에 세 개, 일곱 개 중에 세 개, 네 개 중에 세 개, 한 개 중에 하나인데, 와, 똑같은 게 몇 개 있구나.
세 개,
세 개 있으니까 몇으로 나눠요?
삼분의 일.
삼,
삼 팩분의 일 곱해준 거야.
일, 백.
이 팩인데 그냥 이 팩이 이니까 이라고 쓴 거고. 오케이? 이게 분할이야. 분할이라고. 그럼 어쨌든 열 개를 몇 묶음, 몇 개의 묶음으로 나눴어요?
세 목,
세 묶음으로 나눴으면 나눠주는 것도 몇 명한테 나눠줄 수 있어?
세 명.
이거 곱하기 삼 팩 하면 이건 분배가 된 거야. 역시 여기다 곱하기 몇을 해?
삼,
삼 팩을 하면 분배, 여기다 곱하기 몇을 해?
사,
사 팩을 하면 뭐가 된 거라고? 분배가 된 거야. 자, 밑에 거 봐요. 꽃이 있는데 아홉 송이를 세 송이씩 세 개로 나눈다. 구 시 삼, 육 시 삼, 삼 시 삼. 똑같은 게 세 개지.
네,
그래서 삼 팩분의 일. 그것을 세 명의 친구에게 나눠준다. 곱하기 삼 팩. 알겠어?
네,
분할, 분배. 오케이?
네, 네,
예? 자, 마지막. 자, 적어야 되니까 오른쪽에다가 잽싸게. 리그전이 뭔지 토너먼트가 뭔지 아시죠?
음,
네,
격, 격차가
리그전이 뭔지 토너먼트가 뭔지 아시죠?
네.
네.
월드컵 다 보죠? 월드컵 다 봤잖아. 월드컵 다 봤지? 본선에 올라갔어. 본선에 올라가면 조가 있지.
네.
조에서는 경기를 어떻게 해?
삼, 삼 판 이상
만약에 한 조에 네 팀이 있으면 네 팀이 다 경기하지.
네.
그게 리그전이야.
아,
그게 리그전이라고. 거기에서 이제 두 팀이나 한 팀이 올라가죠.
예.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경기를 나가잖아.
네.
그래서 십육 강, 삼십이 강 이렇게 올라가잖아.
네.
이게 토너먼트야. 알았어요?
네.
예?
네,
자, 첫 번째 N팀이 토너먼트 경기로 치룰 때 총 경기 수는 무조건 n 빼기 일이야. 뭐라고요?
네,
n 빼기 일이야. 자, 봐라. 몇 팀이 있어?
다섯 개,
여섯 팀이야. 경기수 보는 거야. 경기수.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 빼기 일, 오 맞지?
네.
네,
육 빼기 일, 오 맞잖아. 그러니까 N팀이 토너먼트 하면 무조건 n 빼기 일이고요. 두 번째, N팀이 뭐를 해? 리그전을 해. 그럼 총 경기 수는 엔씨이야. 엔씨이. 엔씨이. 경기는 몇 팀에서 하는 거니까?
두 팀이
두 팀에서 하는 거니까 엔씨이라고. 아, 빨리 적어.
아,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있다, 있다.
참고에 있다, 참고에 있다.
있다.
거기다 별표 치면 되겠네.
이거
참고에 있다, 참고에. 참고에다 별표 치면 되겠네. 자, 그러면 대진표는 어떻게 작성을 하나요? 대진표는 어떻게 작성을 하나요? 잘 봐. 결승에 올라가는 걸로 일단 찢어. 그러니까 여섯을 몇과 몇으로 찢어?
사와
사와 이로 찢어. 그 사를 다시 몇과 몇으로 찢어?
이요.
이하이.
이와 이로 찢는 거야.
예.
그럼 일 단계 육을 사와 이로 찢지?
예.
육 씨 사, 이 씨 곱할 필요 있나요?
네.
없죠. 일이니까 곱할 필요 없죠?
네.
그 다시 사를 뭐와 뭐로 찢어요? 사 씨 이 곱하기 이 씨를 해야 되는데 역시 곱할 필요 없지.
네.
하지만 이번에는 숫자가 어때요? 똑같죠? 그러니까 뒤에다 뭘 해줘야 돼?
이분의
알았어.
네.
오케이?
숫자가 똑같은 거죠.
숫자가 똑같은 게 두 팀이 있으니까 이로. 만약에 이거를 삼, 삼, 이, 일, 이, 일 하면 육 씨 삼, 삼 씨 삼 안 곱할 거지?
네.
근데 똑같은 숫자가 몇 개예요?
두 개요.
두 개니까 이분의 일을 하고 다시 셋을 둘 하나로 뽑으니까 삼 씨 이, 일 씨 일 안 할 거지?
네.
다시 셋을 둘 하나로 찢을 거니까 삼 씨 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아, 똑같으니까 이분의 일 하는 건가?
숫자가 똑같아서 이로 나눈다고. 숫자가 다르면 이를 안 나눈다고.
숫자가 똑같은 세 개면 삼분의 일 하는 거예요.
삼 팩이라고 아까 했잖아. 이거 이 팩인 거야 원래는.
아.
이 팩이 이니까 그냥 이라고 쓴 거지. 예?
네.
그래서 숙제 어디까지 해오라고?
F 투.
스텝 이까지 일주일이니까 앉아있어. 일주일이니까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해와야 돼. 네? 그 다음에 금요일날 뭐 할 거라고?
딱지 테스트.
위클리 오답하고 부등식 스텝 삼 제시 보고 남긴다 했다. 네? 네?
네. 쌤, 금요일 날 일곱 시 사십 분이에요.
예, 금요일날 일곱 시 사십 분이에요.
예.
일어나지 마. 앉아있어.
근데 일곱 시 사십 분에 어떻게 테스트를 봐요?
수업 시간에.